안녕하세요. 보조기기 리뷰 말하는 보조공학사 보리공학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장애아동용 유모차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유모차는 바로 특수기능 유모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일본 키사쿠 공방에서 수입하는 제품들인데요. 어, 솔직히 요즘 같은 시국에 일본 제품을 리뷰를 하는 게 아, 맞는지 아닌지 저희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뷰를 하는 이유는 어, 국내 이 제품이 상당히 오랫동안 유통되기도 했고, 그리고 국내에 동일한 기능을 가진 제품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많이들 사용하는 제품인 이 제품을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보여드릴 특수 유모차 사 종의 특수기능, 그리고 두 번째 차량 수납, 마지막으로 누가 사용하면 좋을지를 저 보리공학사가 전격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잘 따라오세요.
짠! 오늘의 주인공 특수 유모차 사형제입니다. 솔직히 사형제라기보단 거의 네 쌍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른쪽에서부터 알브이 포켓, 더블유알비, 티알비, 레스트 왜건 순으로 진열해 놓았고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 동일한 라지 사이즈로 준비하였습니다. 각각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면 알브이 포켓은 tilting, 더블유알비는 더블 reclining 기능, 그리고 티알비와 레스트 왜건 같은 경우는 틸팅 기능과 recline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는 듀얼 기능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으로 레스트 왜건의 추가적인 특징은 산소 발생기와 같은 의료기기를 수납할 수 있는 under tray가 있습니다. 요 네 제품의 공통적인 특징은 대상자의 성장에 따라서 좌판 깊이와 그리고 발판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공통으로 추가하실 수 있는 옵션은 차양막과 바람막이입니다. 그 외에 이제 추가적인 옵션 사항은 판매처에 따라서 약간씩은 상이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각각의 제품들을 한번 파헤쳐 볼까요? 경량 유모차, 특수 유모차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경량 유모차는 가벼운 무게로 보호자의 편의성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다 보니 수납이 용이하고 간단한 데에 반해 대상자에게 맞춰 조절하는 기능이 현저히 낮아요. 완전 컴팩트하게 나온 제품이죠. 어, 반면에 특수 유모차는 중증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이 사용하죠. 기본적으로 머리, 몸통 조절이 안 되거나 경직이 심하고 평소 근긴장도가 너무 높아서 앉기 자세 유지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사용합니다.
자, 이제 각각의 제품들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유사한 기능이 있는 알브이 포켓과 티알비를 묶어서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알브이 포켓은 사형제 중에서 국내에 가장 먼저 들어온 제품이고요. 주요 기능은 틸팅 기능입니다. 그리고 티알비는 틸팅과 recline 기능 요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듀얼 기능 유모차입니다.
틸팅은 등판과 좌판의 각도는 그대로 유지한 채 뒤로 기울기를 조절하는 기능이에요. 틸팅 기능을 사용하는 이유는 일반 유모차나 의자 각도에서 앉았을 때 머리와 몸통이 앞으로 치우치는 것을 예방하기도 하고 장시간 앉아있을 경우 중력으로 인해 엉덩이에 가중되는 압력을 등으로 분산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Reclining은 유모차의 등판의 각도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좌판 각도는 그대로고 등판만 이렇게 앞, 뒤로 기울기를 조절하는 거죠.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골반 각도가 누운 채로 구축되었거나 척추 변형이 심해 앉기 자세가 어려운 분들 혹은 호흡이 불안정해 기도 개방이 필요하신 분들이 주로 사용합니다. 네, 두 제품의 차이점도 총 세 가지를 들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틸팅 각도의 차이입니다. 티알비가 알브이 포켓에 비해서 틸팅 각도의 범위가 조금 더 좁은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 바로 바퀴의 폭입니다. 티알비가 알브이 포켓에 비해서 조금 더 광폭 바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행 중에 조금 더 안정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차이점, 바로 사이즈입니다. 지금 이제 육안으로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알브이 포켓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좀 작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작게 나온 거에 비해서 사이즈가 세분화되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알브이 포켓은 현재 small, medium, large, 그리고 엑스라지까지 판매가 되고 있고요. 반면에 티알비는 미디움과 라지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알비는 유일하게 double recline 기능이 있는 유모차입니다. 그럼 double reclining이 뭐냐? 바로 reclining을 등판에서 한 번, 그리고 골반에서 또 한 번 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그럼 이 double recline 기능을 누가 왜 사용하는 걸까요? 평소에 근긴장도가 높으신 분들은 우리가 아는 올바른 앉기 자세를 유지하기가 좀 어려우세요. 그래서 휠체어를 탈 때도 보통 이런 등판 recline 기능이 있는 휠체어를 많이들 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만 사용하게 되면은 엉덩이가 바로 이 좌판 앞쪽으로 미끌려 나가는 가장 큰 단점이 있게 돼요. 그럴 경우 이 더블유알비에서는 골반 recline 기능을 한번 딱 더 주면서 엉덩이의 좌우 결절이 바로 이 파여있는 홈에 딱 걸리게 됨으로써 미끄러짐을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발판을 위로 올려주게 되면은 엉덩이의 미끄러짐도 완화하고 그리고 이렇게 백팔십 도로 눕기 자세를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레스트 왜건은 사형제 중에서 가장 고가의 유모차이면서도 가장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유모차입니다. 어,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틸팅 기능, 그리고 recline 기능, 요 두 가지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듀얼 기능 유모차이고요. 어, 조절할 수 있는 각도의 범위는 다른 유모차들과 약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오. 레스트 왜건의 다른 유모차와의 차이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under tray인데요. Under tray는 산소 발생기와 같은 의료기기나 짐 등을 수납하기에 상당히 용이한 제품이에요. 바로 이 레스트 왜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이 under tray가 아래쪽에 배치됨으로 인해 가지고 전반적인 차체가 상당히 높은 것을 또 보실 수가 있으세요. 차체가 높으면은 아무래도 보호자분이 사용자를 안아서 들어올리는 높이도 훨씬 높아야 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호자의 키가 상당히 작은 편이라고 하면은 주행을 할 때 발 아래쪽 시야 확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유모차들과 달리 바로 이 대퇴 외전 방지 쿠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유모차들보다는 자세 유지하기에 좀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그 외 특징으로는 광폭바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발판의 경사각이 조정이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recline이나 틸팅 기능을 함께 사용하게 되면 네, 이렇게 눕기 자세도 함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짠! 네, 저희 사형제들이 접혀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른쪽에서부터 알브이 포켓, 더블유알비, 티알비, 레스트 왜건 순으로 지금 정렬이 되어 있고요. 알브이 포켓부터 티알비까지는 앞, 뒤로 폴딩되는 형태로 접을 수가 있고 유일하게 레스트 왜건만 위, 아래로 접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레스트 왜건만 좀 다른 제품들이랑 비교를 하면 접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규격이 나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사형제들이 차량에 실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실어볼 차량은 준중형 승용차인 아반떼와 준중형 에스유브이 스포티지입니다. 자, 우리 형제들이 아무 문제 없이 잘 실릴 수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까요? Go go! Go go! 처음에 그냥 에스유브이에 실었을 때까지만 해도 뭐 그래 이 정도는 괜찮다. 어차피 에스유브이는 한번 딱 이렇게 걸쳤다가 이제 밀어 넣는 기분으로 넣는 거다 보니까 이게 뭐 수납에 어렵다는 느낌보다는 다만 이게 하루에 한 두세 번 이상 하게 되면은 허리가 약간 아작이 날 수도 있겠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정도였다고 하면은 이제 승용차 트렁크에 실을 때는 아 이게 정말 어, 기능적으로 뭔가 좀 문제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왜냐하면 아까 실었을 때 알브이 포켓 실을 때까지만 해도 되게 무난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더블유알비를 실을 때 더블유알비의 그 손잡이가 이제 조정이 되는 손잡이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딱 그 트렁크 위에 딱 이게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실다가 아, 이게 차량에 기스가 나거나 어디 하나가 좀 망가질 수가 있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티알비는 반면에 이제 손잡이가 조정이 되니까 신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
진짜 무서워. 벌써 불안한데? 아, 발판이, 발판이 내려왔어요.
아, 레스트 왜건은 네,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그냥 그건 그냥 안 되는 거. <laughs> 네, 레스트 왜건은 M 사이즈까지는 딱 맞게 실린대요.
네, 네.
자, 오늘 특수기능 유모차 사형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좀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굳이 저의 뭐 총평을 남기자면 기능 측면에서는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한다? 하지만 그 기능만 따지기에는 뭐 무게라든지 규격, 차량 수납 같은 것을 고려 안 해볼 순 없겠죠? 어쨌든 선택은 소비자의 뭐.